안녕하세요, 깹입니다. 오늘은 입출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긴 이야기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자동화 분야에서 컨트롤러는 PLC, PC, 그리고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BOARD 등 많은 종류가 있긴 하지만 하는 역할은 비슷할 겁니다. 입력 신호들을 판단해서 출력을 내보내는 것이죠. 입력들은 간단하게 감지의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센서부터 아날로그 값을 읽어들여 거리나 온도 등을 측정하는 센서, 그리고 통신으로 데이터를 전달받을 수 있는 장치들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출력은 on/off를 하여 색상을 표시할 수 있는 램프나 소리를 낼 수 있는 부저들이 있으며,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솔레노이드나 모터 등이 있고, 아날로그나 통신으로 제어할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이 있습니다. 자동화에서 사용되는 컨트롤러는 다양한 입력들의 조합으로 출력을 만들어내는 장치인데요. 이 입력들과 출력들 중에서도 가장 간단한 형태의 디지털 인풋, 아웃풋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디지털 인풋, 아웃풋은 디지털 I/O 혹은 DIO 등으로 불리우며, 디지털의 사전적 정의를 알아보면 0과 1과 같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숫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아날로그는 디지털의 반대인데 0과 1로 구분되지 않는 숫자입니다. 쉬운 예로 아날로그 시계와 디지털 시계를 살펴보면 디지털 시계는 1초 다음에 2초, 2초 다음에 3초 라고 숫자로 표시되는 시계인데요. 시간의 표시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는 1초와 2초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공간들이 존재하게 되죠. 1초에서 2초로 넘어갈 때 분명 1초에서 오래 멈춰 있고 2초에서도 오래 멈춰 있어요. 1초와 2초가 명확하게 표시되긴 하지만 그래도 1초와 2초 사이에는 아주 많은 공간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온오프와 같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입력 또는 출력을 디지털 입력, 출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디지털 출력이란 0과 1을 구분해서 출력하는 회로인데요. 겁나 헷갈리니 잘 따라오셔야 할 겁니다.
PLC의 입력 카드에서 센서에 대한 입력을 한 개 입력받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PLC 입장에서 보면 입력이 될 겁니다. 센서 입장에서 보면 출력이 될 테고요. 항상 이렇게 입력과 출력이 맞닿게 되는데요. 이 두 개의 신호의 타입을 맞춰 주어야 하죠. 맞춰주면 됩니다. 맞춰주면 되는데요. 그냥 쉽게 맞추면 되는데 참 이게 어렵게 맞춰집니다. 간단하게 후려쳐보면 PLC에서 사용하는 전원 레벨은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물론 더 많은 전원 레벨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PLC 입출력에 사용되는 전원은 0V와 24V가 있습니다. PLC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전원을 기준으로 0V는 전원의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혹은 마이너스 24V, negative 24라고 해서 N24라고 부르기도 하죠. 24V는 전원의 플러스가 될 것이고 플러스 24, 포지티브 24라고 해서 P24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이렇게 24V는 P24라고 표기를 하고 0V는 N24라고 표기를 합니다. 우선 출력 회로를 살펴보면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출력 회로로 트랜지스터 출력 타입이 있습니다. 이 트랜지스터는 정말 많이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려운 내용이 많아요. 오늘도 역시나 아주 간단하게 후려쳐 볼 겁니다. 우선 내용을 간단히 후려쳐 보기 전에 그래도 어려운 내용을 시도는 해보고 후려쳐 볼게요. 어떻게 생겼나 하고 봐두었다가 나중에 혹시라도 기억이 날지도 모르니까요. 센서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출력 회로가 대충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긴 출력 타입을 NPN 트랜지스터를 사용했다고 해서 NPN 타입의 출력 회로라고 합니다. 또 기억하지 않으셔도 될 이름이긴 하지만 이야기는 시도해 볼게요. 이곳을 베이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곳을 컬렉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것을 이미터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트랜지스터의 각 부분 이름인데 굳이 이름은 기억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컬렉터를 PLC에 연결하게 됩니다. 센서에서 검출이 되면 이렇게 베이스에 신호가 들어가게 되고, 베이스에 신호가 들어가게 되면 컬렉터에서 이미터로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되어 PLC에서 신호를 감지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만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전류가 흐르지는 않습니다.
PLC에도 플러스 전원을 넣어주어 이렇게 전류의 방향을 결정해 주어야 하죠. 이렇게 해야 PLC의 입력에 전류가 흘러 입력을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센서에서는 NPN 출력 회로였고 PLC 입장에서는 스위치가 아래에 있어서 아래로 흐른다는 뜻으로 SINK 타입의 입력 회로입니다. 일반적으로 NPN 출력 회로와 SINK 타입의 입력 회로가 쌍을 이루고 있죠. 이제 좀 더 헷갈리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센서를 여러 개 연결해 보지요. 3개만 연결해 보겠습니다. PLC가 있고요. PLC에 3개의 입력을 받아 보겠습니다. 이것은 in 1, 이것은 in 2, 이건 in 3 이렇게 연결을 해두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연결해 주어야 하는데요. 전부 연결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만 연결해 주고 공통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곳이 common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SINK 타입의 입력은 common이 플러스입니다. 또 이것은 센서이긴 하지만 이것을 PLC NPN 출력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공통 부분이 생기는데요. 이것이 NPN 출력 회로에서의 common입니다. 마이너스가 연결되겠군요. 이제는 PNP 타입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PNP 출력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데요. NPN 타입과 다르게 이미터에서 컬렉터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NPN 타입과 마찬가지로 PNP 역시 컬렉터를 노출시켜 출력을 감지할 수 있게 하는데, 이러한 이유로 NPN 출력이든 PNP 출력이든 open collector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NPN open collector, PNP open collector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NPN과 다르게 이번엔 부하가 트랜지스터를 거쳐서 나오게 됩니다. 전류가 정상적으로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출력 회로의 common에는 플러스가 들어가야 하고 입력 회로의 common에는 마이너스가 들어가게 되죠. 이러한 입력 타입은 스위치가 위에 있어서 전류가 위에서 흐른다고 하여 SOURCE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PNP 출력은 소스 타입의 입력 회로와 쌍을 이루게 됩니다. 위에서 흐르는 것을 소스 타입, 아래로 흐르는 것을 SINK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복잡했죠? 저도 헷갈립니다. 어려워요. 항상 어렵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후려쳐 보겠습니다. NPN 출력이든 PNP 출력이든 릴레이 출력이든 출력되는 신호 레벨이 common을 따라갑니다. common의 출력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 NPN 출력은 low level 출력입니다. 즉, common이 N24가 되고 신호가 감지되었을 때 0V가 나가는 것이 NPN 출력입니다. 또 N24를 감지할 수 있는 회로는 빠지는 회로를 감지한다고 해서 SINK 타입의 입력 회로를 사용하면 됩니다. PNP 역시 비슷하게 정리를 해보면 common이 P24가 되고 신호가 감지되었을 때 24V가 되는 것이 PNP 출력입니다. 마찬가지로 P24를 감지할 수 있는 회로는 나오는 회로를 감지한다고 해서 소스 타입의 입력 회로를 사용하면 됩니다. 어려운 이야기가 너무 많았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신호 레벨이 0V인 것이 NPN 출력과 SINK 타입 입력이고, 신호 레벨이 24V인 것이 PNP 출력과 소스 타입 입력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대부분 NPN과 SINK 타입 입력이며 safety 컨트롤러의 경우 PNP와 소스 타입 입력을 사용하지요. 유럽은 대부분 PNP 출력과 소스 타입의 입력을 사용합니다. 간단하게 한다고 했는데도 어려웠던 것 같아 아쉽긴 하지만 지금 사용하는 LS산전의 컨트롤러의 입출력 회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입력 회로 모델인 XGI D22A 모델인데요. 입력 회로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멋있습니다. COM에 플러스를 연결하면 신호 레벨은 마이너스를 연결할 수 있고, COM에 마이너스를 연결하면 신호 레벨은 플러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NPN 센서, 즉 신호 레벨을 0V를 사용하려면 COM을 24V를 넣으면 되고, PNP 센서, 즉 신호 레벨을 24V를 사용하려면 COM을 N24를 넣으면 될 것 같네요. 하지만 모든 입력 카드가 전부 그런 것은 아니니 모델을 확인하셔야 할 겁니다.
이번에는 출력 회로입니다. 출력 회로에는 COM에 마이너스가 연결이 되어 있고 출력 신호 레벨도 마이너스인 것을 보니 NPN 출력 회로네요. 오늘의 결론을 지어보겠습니다. NPN은 신호 레벨이 0V, 그래서 COM도 0V, 0V를 감지하는 입력 회로는 빠지는 것을 감지하는 SINK 타입의 회로이며 COM은 플러스가 되어야 전류가 흘러 입력을 감지할 수 있죠. PNP는 신호 레벨이 24V, 그래서 COM도 24V, 24V를 감지하는 입력 회로는 나오는 것을 감지하는 SOURCE 타입의 회로이며 COM은 마이너스가 되어야 전류가 흘러 입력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주제였던 것 같은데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많은 유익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아직 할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깨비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